안녕하십니까. 월드부동산 서재유입니다. 지금부터 강남권에서 좋은 빌라를 구입할 수 있는 알찬 정보를 제공하겠습니다. 찬스. 강남권 강동역세권 이억 사천만원 빌라. 빌라는 공동주택으로 다세대주택에 해당됩니다. 다세대주택이란 사 계층 이하로 구분 등기가 가능합니다. 다가구는 단독에 해당되고 다세대는 공동주택에 해당됩니다. 왜 빌라를 매수를 할까요? 전세 가격이 폭등하고 패닉 바잉의 영향이 클 수 있습니다. 강동구 빌라의 특징은 미래가치가 풍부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빌라 사, 이억 사천에 대한 강동 역세권 매물입니다. 종합 현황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억 사천만으로 거주가 가능합니다. 조망권이 확보된 남향 빌라입니다. 전세 가격으로 매수가 가능합니다. 대지는 백이십 평이고 건물은 이백사십 평입니다. 승강기가 있고 주차가 열한 대 가능합니다. 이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하고 있는 빌라입니다. 오 호선 강동역세권입니다. 강동역과 길동역, 둔촌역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특징으로 엘리베이터가 있고 옥상에 개별 창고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개별 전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강남 사 구 강동구에 있는 빌라입니다. 장점으로 조망권이 우수하고 구조가 좋은 투룸 빌라입니다. 적법한 건축물입니다. 보안이 양호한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주차가 편리한 빌라입니다. 강동구 성내동에 있는 빌라입니다. 종합 현황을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삼 개월이 지나면 매매 물건은 계약이 체결될 수 있습니다. 계약은 신청 순위를 우선하고 있습니다. 손님의 입장에서 손님을 최우선으로 손님과 함께합니다. 월드부동산입니다. 좋은 인연 감사합니다. 정직과 신뢰로 보답하겠습니다.